지금은 서울로.
We were both young when I first saw you. I closed my eyes and the flashback started.
어떻게 보여드려야 돼요?
아, 괜찮아요. 그냥.
이게 근데 이걸 터트리면 안 될 것 같아요, 왠지.
아, 반만 그냥 잘라놓자.
터트려 볼까 아니면?
그냥 요거 비주얼만.
오. 오.
오. 그치? 일본에선 못 가. 이렇게.
감사합니다. 드시고 난 다음에요. 삼십 초 정도 우려서 실내만 따라 드시면 되고요. 물 부족하시면 말씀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지금은 서울로 시어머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몽베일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귀여워. 수영 갔다가 장 보고 왔습니다. 아, 힘들다. 집에 올라가서 볼게요. 어, 수영 끝나면 거기 로컬 푸드 판매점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좀 야채나 이런 것들은 소량으로 저렴하게 팔기 때문에 어, 사과나 이런 것들은 로컬 푸드에서 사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천 원, 그리고 요거는 사과 부사 만 칠천구백 원. 겨울에 딸기 철이잖아요. 남편이 딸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딸기는 만 이천 원에 요렇게 들어있는 거 샀고요. 오늘 저녁은 제육볶음을 해 먹으려고 앞다리살을 샀습니다. 이렇게.
를 사서 요렇게 잘라놓습니다. 음, 를 요거랑 선물 받은 컵이거든요. 하나는 버터를 발라 먹을 거고 하나는 먹으려고 해요. 발라줄게요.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. 이따가 짜란! 커피를 놔줍니다. 자, 완성된 브런치 한 상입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커피는 천천히 마셔야지. 저는 이렇게 쌀을 한 네 번 정도 스푼으로 하고 찹쌀을 같이 넣어줘요. 그러면 밥이 되게 찰지고 맛있게 된답니다. 오늘의 메뉴는 제육볶음이고요. 앞다리살 그리고 양파, 파를 준비합니다. 저는 그냥 간단하게 해먹는 걸 가장 좋아해요. 인스타 다빈테이블의 레시피를 참고하고 있고요. 이렇게 다 만들어서 이제 볶아주겠습니다. 간단하게 제육볶음만 했습니다.
어, 떴다.
어서. 여기서는 오징어 볶음과 복튀김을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.
네.
네.
가위가.
아니, 대박이다.
티슈입니다. 별 다섯 개 드립니다. 오늘은 요 아침 수영 가기 전에 요거트 먹고 갈 겁니다. 수영, 자유 수영하러 왔습니다. 환승연애 보면서
나 너한테도 너한테 진짜
패딩 언박싱. 이번에도 저는 크림에서 주문을 했고요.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. 한번 입어볼게요. 너무 상태라 웃기지만 이렇게 되어 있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되게 가볍고 이렇게 모자도 이렇게 쓸 수 있어요.